오, 여러분들 딱 일 년 만에 다시 보는 우리 꽃돼지호. 우리 작년 쭈시즌 오픈을 함께했던 꽃돼지호에 다시 탑승했습니다. 핑크 핑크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핑크 색깔 배. 아, 여러분들 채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일찍 온다고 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주차장이 너무 꽉 차가지고 공영주차장까지 꽉 찼더라고요. 일 일 만원 유료 주차장에 차를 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의 로드는 자, 또 시즌 오픈. 쭈꾸미 잡는 용으로는 처음 쓰는 로드예요. 어, 한치 로드고요. 한치 제로텐 로드거든요. 액션용 제로텐 로드인데 요걸로 오늘 쭈꾸미를 한번 잡아볼게요. 릴은 코바 골드 사용할 거고요. 기어비는 칠 점대입니다. 아직 뭐 쭈꾸미 사이즈도 작고 그래서 칠 점대도 충분히 거부감 없이, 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칠 점대 사용할게요. 쭈 시즌이 오픈되고 이제 전국의 많은 각지의 조사님들께서 역시나 오천항을 방문을 하셨네요. <laughs> 듣자 하니, 듣자 하니 오천항 조황이 꽤나 좋았다던데? 맞나요? 음. 어, 설렘설렘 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왔어요. 허허허, 잡았다. 이야, 이거 좀 큰데. 와, 추워라, 여러분. 여기 진짜 추워요. 전 너무 추워서 우비 하나 더 입었거든요. 아니, 낚시복 입고 안에 긴팔 입었는데도 너무 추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겠어요. 정신이 혼미합니다. 저 따뜻한 나라에 있다 와서 그런지 여기 완전 북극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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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풍경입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쭈꾸미 대첩. 와, 진짜 동서남북 어딜 봐도 배밖에 안 보이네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해가 떴습니다. 우리 지금부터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첫 쭈꾸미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드디어 쭈 시즌 오픈! 오픈은 구월 일일날 됐지만 저는 두 발 늦게 왔네요. 구월 삼일입니다, 오늘. 아직 씨알이 많이 작다곤 하는데 얼굴 봅시다, 여러분들. 요건 또 요건 또 마리수 재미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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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내내 기다리셨던 쭈가 드디어 시즌이 오픈했네요, 여러분들. 이 전국에 진짜 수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거든요. 역시 시즌은 역시 오픈빨, 오픈빨. <laughs> 쭈꾸미가 꽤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확인차 딱 예약을 잡아서 왔는데 작년에는, 작년에 쭈꾸미가 조금 지지부진했었거든요. 어, 과연 올해는? 일 일차, 이 일차에 다녀오셨던 분들이 뭐 이삼백 수 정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잘 잡으신 분들이. 아, 그럼 난 몇 마리를 잡고 가야 하는 거지?
아직까지 뭐 느나느나 정도는 아니라도 따문따문 잘 나와요. 꾸준하게. 일단은 여러분들 씨알이 작아서 그런지 조금 작은 에기에 잘 타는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사이즈가 요만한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망태기가 안 차요. 어. 캐시. 이야. 슉. 하나, 둘, 셋. 문어가 첫째 날, 둘째 날 나오고 셋째 날부터 마리수가 줄었었잖아요. 그래서 이 쭈꾸미도 첫째 날, 둘째 날 나오고 마리수가 또 줄는 건 아닌가 해가지고 걱정했는데 느나 느나 진짜 잘 나와요. 와, 엄청 올라온다 진짜. 어, 일 분당 한 마리가 더 나와요. 백삼십칠 수 돌파. 지금 아침에도 조금 잘 나왔어요. 요 정도는 아니었어도 아침에도 꽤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시즌 초반 쭈꾸미라 아, 내가 생각한 그 무게감보다 너무 가벼웠어가지고 두 시간을 감을 못 찾고, 어? 어, 감을 못 찾고 조금 막 당황을 좀 했어요. <laughs> 네, 이제, 이제 조금 쭈꾸미의 무게감이 확실히 와닿네요, 여러분들. 열두 시 전에 이백 수 충분하겠는데 이렇게만 나오면 지금 올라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들. 와, 오늘 진짜 바닥 찍고 삼 초네요. 딱 삼 초. 와, 미쳤다, 진짜. 백육십네 마리. 돌파. 저 빼빼는 트랙창구래. 육. 아까 방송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저보고 오천항 쭈꾸미를 다 잡아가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음, 저는 오늘 내일 해서 오천항 쭈꾸미를 다 잡아갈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 오시면 없어요. 씨알 작아요. 어, 갑이! 어, 먹물.
아, 가비. 열증 백 살까지 살 거예요. 아니요, 구십이 살까지만 살 거예요. 팔십 살 때까지만 낚시하고 나머지 십이 년은 자연과 풍경을 즐기면서 살 겁니다. 대망의 이백수. 두둥. 이백수 돌파했습니다. 일단 목적이었던 대로 열두 시 전에 이백수를 돌파였는데 열두 시, 열한 시 삼십팔 분 이백수 딱 찍었습니다. 조류가 지금 죽었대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덜 나와요. 막 나오다가 주춤했습니다, 지금. 오늘의 점심은 짠! 반찬 오 종. 그 다음에 국, 쌍거리 또 한 마리 추가. 너무 잘 나와도 아무튼 잘 나오면 한 이백수 이후부터는 그냥 정신력 싸움인 것 같아요. 아, 막 몸이 막 진짜 막, 어, 삼백수 얼마 안 남으니까 진짜 막 미쳐버리겠네요, 여러분들. 아, 빨리 찍고 싶다. 아, 막 몸이 뒤틀려요, 여러분. 삼백수 달성. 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 삼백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오늘의 조황입니다. 짜잔. 삼백십칠 수, 쭈꾸미 삼백십칠 수에 갑오징어 네 마리 나왔네요. 네 마리. 여기는 갑이 한 마리 빼고는 전부 다 쭈꾸미예요. 여러분들 삼백십칠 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어 나온다. 짜잔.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요만큼 나왔네요, 이만큼. 짜잔. 여러분들, 이게 쭈동굴입니다, 쭈동굴. 우와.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그쵸? 사이즈는 좀 작았지만 정말 이렇게 깔아놓으니까 정말 많네요. 우와, 쭈동굴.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이게 왜 망태기가 찰까 싶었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여러분들. Good shot. 오늘 사실 뭐 몇 마리를 잡겠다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열두 시 전에 이백 수가 찍히면서 어, 오늘 좀 나오겠는데 하면서 좀 열심히 잡았거든요. 한 시 정조 타임에 그때부터 조금 어, 지지부진해졌어요. 일단 그때부터는 집중력도 떨어지고 어, 온몸이 다 뒤틀려가지고 진짜 겨우겨우 삼백 수 넘기고 삼백십칠 수 갑오징어 네 마리 요렇게 나왔네요. 그래도 마리수가 꽤 좋죠? 사이즈는 작았지만 마리수가 많이 나와서 여러 번 먹을 만큼 나왔어요. 우리 입항해서 저녁 먹고 오늘 좀 빨리 쉴게요. 어, 오늘도 쭈꾸미에 먹물 테러를 눈에다가 많이 당했더니 카메라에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쭉 하면서 물을 빡! 쭉! 물을 빡! 그래가지고 눈이 이렇게 또 빨개졌어요. 선장님 내일 봬요. 꽃돼지야 잘가. 오늘 재밌게 놀았어. 이쁘다 맞죠? 핑크. 이 수많은 배들이 오늘 저와 전투를 함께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다들 많이 잡았으려나? 오늘의 맛집 탐방은 오천항 칼국수집입니다. 여기 여기 완전 맛있어요. 여기 완전 제 단골 맛집. 일 년에 몇 번 안 오지만 단골 맛집입니다. 오늘은 칼국수를 소개해드릴게요. 저번에 키조개 관자 제가 조유치기 소개해드렸죠? 이번에 칼국수 소개해드릴, <laughs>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사실 오천항에서 먹어본 게 키조개 관자 조유치기랑 칼국수 그 두 개밖에 없거든요. 이 두 개가 맛집이라 해가지고 제가 이 두 군데 외에는 한 번도 딴 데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 칼국수가 더 맛있어요. 여기가 여러분들 열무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자, 오리밥. 이거, 이거 뭐지? 이게? 앞, 아니? 짜잔. 오늘의 메인 음식입니다, 여러분들. 칼국수예요. 음, 맛있어, 맛있어. 손칼국수. 면이 완전 쫄깃쫄깃해요. 맛있어요. 클리어! 집에 갑시다, 여러분들. 우리 이제 푹 쉬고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만나요. 내일 이 차전에서 뵙시다. 안녕.